QIYIDA 마더보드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세트 키트, Xeon E five 이천육백팔십 V four CPU 프로세서, 삼이지는 이 별표 십육 G DDR four REG ECC RAM 메모리 이름 M.2 십만 사천백사십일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QIYIDA 마더보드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세트 키트, Xeon E five 이천육백팔십 V four CPU 프로세서, 삼이지는 이 별표 십육 G DDR four REG ECC RAM 메모리 이름 M.2 십만 사천백사십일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QIYIDA 마더보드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세트 키트, Xeon E five 이천육백팔십 V four CPU 프로세서, 삼이지는 이 별표 십육 G DDR four REG ECC RAM 메모리 이름 M.2 십만 사천백사십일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QIYIDA 마더보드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세트 키트, Xeon E five 이천육백팔십 V four CPU 프로세서, 삼이지는 이 별표 십육 G DDR four REG ECC RAM 메모리 이름 M.2 십만 사천백사십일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